제 엉덩이 다 보셨죠? <laughs> 예, 색소폰 하면서 똥 한번 쌌습니다. 그냥 이상하게 봐주십시오. 그냥 이상하니까. 그러나 새로울 수 있고 또 새로운 인상을 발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의 당당함으로 당신을 나의 장례식에 초대합니다. 라는 그런 컨셉으로 제 개똥 철학을 펼쳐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리스킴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요즘 뭐 계속 작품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연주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익숙하지 않, 익숙하지 않죠? 예, 이상하죠? 나한테 익숙하지 않는 건 이상할 수 있으니까. 저는 색소폰을 이렇게 똥을 싸면서 연주를 했습니다. 제 열정을 배설을 한 거죠. 왜? 오늘 하루 나를 위해서 말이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이번에는 똥 싸는 건 안 나와요. 그냥 제 콘서트인 거고, 이제 제 종합예술 쇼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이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결국 나를 위해서 살지 않겠나, 그러한 제 생각을 좀 담아낸 공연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현대미술 작품과 그다음에 공연이 어우러지는 그런 아리쇼이고, 이것을 이제 제 장례식 콘서트로 해서 제가 펼쳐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장례식에 오너라.
아리스킴, 아리스킴이 특별한 그 퍼포먼스를 한다 그래서 제가 지금 왔습니다.
제 장례식장에 오시면 똑같습니다. 예, 방명록 쓰시고 그 다음에 부의금 넣고 입장하십니다. 현재 이렇게 리허설을 하고 있고요. 저기 아래 통로 보이시죠? 저 통로는 제 항문입니다. 제 뱃속으로 오는 입구, 가장 가까운 입구, 내 뱃속으로 들어오시라고. 그래서 현관문이 아닌 비상구문을 활용해서 하나의 오브제로 오시다 보면 이렇게 <laughs> 똥이 있습니다. 똥을 피하면서 오시겠죠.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떤 분은 또 똥을 밟으시기도 하셨어요. 자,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조의를 표하시고 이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실제 모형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마 조심, 이마 조심. 이게 진짜야?
<laughs>
진짜야 이거?
이제 고개를 숙여달라는 말은 뭐냐면 겸손의 통로입니다. 겸손하게 들어오시라고. 그래서, 그래서 입구에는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묵념하고 들어오시는 거죠, 이렇게.
하실게요. 여기 앞에 조심. 겸손하게. 여기 앞에 조심.
자, 저기 보면 사람들이 다 앉아 있습니다. 그 얼마나 익숙하지 않을꼬. 저 목욕탕 의자, 어? 자, 저기에 있는 아리보시. 이제 계속 아리스김 영정사진 앞에서 이렇게 뭐 놀고 있, 놀고, 뭐 놀고도 있고 묵념도 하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하나의 안내자인데 저 로봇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 로봇을 표현한 겁니다. 좀 이따 보시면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제 작업실이고 현재 뭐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장례식이 시작이 됩니다.
아리스킴의 Circular Art 퍼포먼스 현장입니다. 초대받아 오신 손님들은 관 앞에서 묵념을 하고 애도를 표합니다. 퍼포먼스죠. 어떻게 보면 참 이상한 퍼포먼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천재 예술가들이 다 그렇듯이 아리스킴도 천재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별한 퍼포먼스를 하는 것이겠죠. 제가 뭐 예술을 뭐 잘 알겠습니까마는 아리스킴과의 오랜 인연, 그 인연으로 산막 식구들과 함께 와서 보고 있습니다. 모든 예술은 천재성을 필요로 하죠. 아리스킴은 천재 예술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이해 못할 그런 구석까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면서 아리스킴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함께 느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 좀 분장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예산 많이 부족했습니다.
예산이 부족하고 일단 일이 딸리고 모든 게 다 딸립니다.
다 딸려요.
아리스킴의 인사가 이어지고 왜 인간의 분류로서 그림을 그리게 됐고 거기에 디지털 기술을 입혀서 이런 퍼포먼스를 하게 되었는가, 왜 장례식을 하게 되었는가, 삶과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나름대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왜 내 장래를 싫어했을까? 감독님.
네, 하나의 물음표를 던지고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구글, 홀 조명 켜.
먼 길에서 오셨습니다.
구글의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모든 조명을 음성 하나로서 통제를 합니다.
회원이십니다.
아리스의 연주도 있었고 아리스를 똑 닮은 그리고 똑같이 분장을 한 아리스 친구의 노래 공연도 있었습니다.
사람은 똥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깜짝 놀라서 무슨? 바로 사람은 똥이 배설물이 예술이 된 바로 그 순환이기 때문에 제가 순환예술로 명명을 했습니다. 가장 유니크하고 가장 유망한 크리에이터가 바로 이 친구였어요.
일단 열심히 똥 싸고 있습니다.
굉장히
똥 싸고 박수.
똥 싸고 박수 받는 겁니까?
오늘이 오늘이 세계 순환예술의 창조 역사적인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즐기시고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아리스킴의 정말 세계적인 아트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본 영상은 뭐냐면 이것도 이제 제가 만든 건데, 외계인이 인간의 똥을 더럽게 보지 않고 하나의 순수한 에너지로 본다는 그런 이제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싶은 거예요. 그리고 본 작품은 뭐냐면 이 로봇의 이 빛의 에너지가 내 작품에 이 뭔가 교감적인 그런 걸 연출한 거고, 뭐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장례식을 준비하게 되기까지 한 시한부 소녀가 저한테 이제 그런 말을 던졌죠. 지금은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지만. 그래서 지금 로봇이 죽습니다. 저게 바로 인간 나사가 죽은 거야. 바로 그녀를 이제 모방한 이제 아리봇인데, 저가 이제 아리봇에 이렇게 한 거는 그녀, 그녀에게 뭔가 이렇게 조의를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연출이 된 겁니다. 뭐 저 로, 저 아리봇이 나의 통제하에 움직이지만 저 로봇이 여러분들, 여러분들일 수도 있다. 여러분들도 현재 그렇게 살고 있지 않냐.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건 전자 색소폰이고 저걸로 이제 멋진 연주가 시작이 됩니다. 마치 이렇게 이 죽음과 삶과 죽음에 관한 그런, 저것은, 저 곡은 저희 김덕수 선생님의 이십 주년 앨범에 수록된 곡인데 제가 너무 마음이 와닿아서 제가 선생님 허락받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저건 돈입니다. 자, 우리 다 돈 좋아하죠? 돈 좀 열심히 하잖아. 그렇습니다. 삶과 죽음의 그 경계 속에서 돈이란 건 정말 무시 못하는 거죠. 줬다 뺐다 줬다 뺐다 줬다 뺐다. 그러니까 단순한 그냥 이 공연, 그 멋지게 아주 멋지고 아름답게 하는 그런 공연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뭐 정말 이 삶의 애절한, 어, 정말 그걸 담아낸 거, 그걸 담아내고 싶었어요. 우리 인간들 다 똥 싸고 있잖아요. 어, 하나의 실험일 수도 있지만 아리스김의 이 퍼포먼스다. 뭐 백남준 선생님도 그 자기 전시회 시작할 때 소 머리, 어, 돼지 머리지만 돼지 머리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제 첫 콘서트에서 똥 쌌습니다.
행복한 사람이야.
음악과 그림, 그리고 다양한 소재들, 디지털 기술들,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진 이번 공연은 매우 실험적이었지만은 시사하는 바가 컸다고 생각합니다.
내 나만이 살아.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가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근데 사람이 살면서 죽음이라는 거 한 번쯤은 생각해. 내가 죽으면 죽음이라는 건 말할 수 없는
공연을 보는 내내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 사람이 이 짓을 하고 있어.
인간은 분뇨를 배설하고 처리하기 위해서 물을 쓰고 그 분뇨가 섞인 그 물을 또 정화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내가 아티스트인 이유는 새로운 인상을 발견하기 위해서 동기가 있어가지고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 이 모든 것이 순환하는 것이고 이러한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것이 인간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다.
마지막으로 색소폰으로
따라서 이 환경, 정말로 중요한 환경을 우리가 보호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메시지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개미 아니 개미기러기하고 애니를 준비를 했어요.
오늘의 퍼포먼스에 어울릴 만한 장중하고 무겁고 그리고 또 어두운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아리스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겁니다. 마침 아시아경제 인터뷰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내 직업은 색소폰 뮤지션이지만 연주를 벗어나 예술가로서의 영혼을 담는 공연을 선보이고 싶었다. 색소폰을 기본으로 다양한 예술 장르를 무대에 선보이며 미국 뉴욕 카네기 홀에 오른 종합예술가 아리스킴, 자신의 예술세계를 새롭게 구성한 아리쇼를 개최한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음악원에서 색소폰을 전공한 아리스킴은 학교 재학 중 예술의 전당에서 꾸준히 버스킹 무대를 선보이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이천십육 년 아시아 인터내셔널 탱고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한 그는 혼자 추는 탱고, 이른바 바탱고를 선보이며 자신의 예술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함께 공연을 선보이던 동료의 갑작스런 부재를 메꾸기 위해서 브이알과 비디오 아트를 공부한 그는 에이아이를 자신의 공연에 접목해 영상과 홀로그램으로 등장하는 제이, 제삼의 아리스킴과 함께 무대에서는 새로운 형식의 음악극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사월 미국 뉴욕 카네기 홀 초청 무대에서 아리스킴은 엘이디와 레이저로 제작된 자신만의 특별한 의상으로 무대에 올라 색소폰 연주와 바탱고를 공연했습니다. 색소폰부터 탱고, 비디오 아트, 브이알과 자신만의 에이아이를 다양하게 익힌 그는 기획과 연출, 자신이 주연을 맡은 아리쇼를 통해 non-verbal 콘서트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리스킴은 아리쇼는 나를 이렇게 한다는 의미를 가진 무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자신의 선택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므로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 있다고 생각한 데서 출발했다면서 이번 공연은 타인에게 좌우되지 않는 지극히 주체적인 나 자신의 삶을 찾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그럼에도 예술과는 관계없이 나 혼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무공덕을 테마로 현대미술 작품을 작업하고 있다면서 이번 아리쇼는 죽음을 준비하는 장례식을 테마로 살아있을 때 최선을 다하고 죽음 앞에서는 결국 나 자신을 위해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의 근본적 고민을 예술적으로 풀어 선보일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리스킴의 현대미술과 에이아이가 융합된 공연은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서울 마포구 한국 에어로폰스쿨 공연장에서 진행됩니다. 김희훈 기자.
평소의 연주와는 달리 오늘의 특별한 그 테마에 맞도록 그렇게 음악도 장중하고 그리고 또 고뇌에 찬 듯한 그러한 절규적인 그런 음악이었습니다.
오케이 구글 마이퀸 켜.
제, 적어도 이제 똥으로 그린 거예요. 제 여자친구 그린 건데, 이렇게 작품, 한, 한 번 똥 싸서 그림 그리면 두 개의 작품이 나옵니다. 하나는 오리지널이고, 하나는 저렇게 디지털 작품이에요. 현대 기술과 이제 접목된 거죠. 뭐 음성 인식, 뭐 에이아이 이제 그런 기능.
Yes면 하나, 아니면 두 개.
음, 지금 보시면 이제
너 인간이야?
작품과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똥으로 그린 거고, 저 똥을 이제 디지털화 시켜서 그 뒤에다가 엘이디를 장착을 해서 이제 저 작품과 제가 대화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너 그 신이야? 우리 소피아님 한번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원하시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재밌습니다.
단답형으로 하는 건가요?
이제 yes, yes, no만 가능하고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깝깝해요.
작품한테, 작품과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다음에 오실 때는 제가 말까지 하게 할게요.
쟤는 이름이 뭐예요?
아, 너,
이름이 뭐냐고.
뭐라고 불러야 돼?
너 이름이
달마입니다.
달마야?
자, 저렇게 한 번 하면 yes, 저렇게 마스크가 두 번 하면 no입니다.
아,
달마야, 아리스킴이 잘생겼니?
아리스김 잘생겼냐고. 아니라고.
아리스는 진짜일까요?
아리스는 진짜냐고 물어보네요. 아, 진짜라고 하네요. 저렇게 즉흥적으로 이제 답을 줍니다. 자, 이 세상은 시뮬레이션이냐? 아니라고 합니다.
머리가 아니래요? 아니래요?
이 행사가 재밌냐고. 아니래. <laughs>
너 네가 신인 거 증명할 수 있어?
자, 작품한테 네가 신인 거 증명하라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나, 벼가 펼쳐지냐면 이 작품에 확장된 지금 이 작품을 매핑시킨 거예요.
이 어리석은 놈, 뭐가 그리 후회된다고 빗속에서 떠돌고 다닌 거냐?
그러니까 작품과 영상이 매핑이 돼서 이제 저랑 같이 함께 공연하는 겁니다.
무엇이 그렇게 후회스럽더냐? 무엇이? 내 너에게 다시 한번 기회.
그러니까 저 달마라는 그 하나의 신격화된 그런 한 캐릭터가 아리스김의 이제 후회 없는 삶을 요새 다시 이제 환생시킨다는 그런 작업을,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나 후회 안 할 거야!
저기 보시면 이제 관 매핑된 거예요. 저렇게 제가 이렇게 누워 있어요. 제가 빨개 벗고 누워 있습니다. 저 관, 저게 관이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제 장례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냐? 하나의 저는 유령인 거죠, 유령. 그런데 신이 또 하나의 이제 아리스김을 복제를 시킨 거예요, 저렇게. <laughs> 쟤도 아리스김. 아, 우리 동생이 고생 많았어. 뭐 한 시간 동안 저기 있었어. <laughs> 아, 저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너! 네가 왜 나와?
예, 서로 아리스 김인데
너는 뭐지?
나는 나 환생한 거야. 너 나오면 안 돼. 왜 나와?
어라?
내가 환생해야지.
어, 내가 환생한다고 해서 나왔는데 너가 뭐지? 맞나?
어, 빨리빨리 노래하자.
나랑 나랑 어, 너랑 나랑 하기, 하고 일했던 말을 아까 혼자 다 하더라고.
우리 우리 좀 빨리 끝내야 돼.
아니, 제가 한 시간 반 있었던 거 아니야?
너 근데 여기 얼마 얼마나 있었어?
아니, 제가 원래 들어가고 한 오 분 후에 나오기로 했었거든요.
원래 들어가고 한 십 분 후에 나오기로 했었는데, 아, 이거 하다 보니까
혼자서 그냥 자기 할 말까지 다 하더라고. 그리고 제가 들어가서 되게 조금 그 부러웠었던 게 좀 있었어요. 아니 근데 왜 피아노만 돈을 줘?
아, 중간에 관객한테 팁 받아갖고 피아노한테 돈 줬거든.
빨리 돈 줬어. 일단 주라고. 일단은
근데 자기도 돈 달라는 거예요.
돈 줘야 노래 잘해요.
어, 돈 줘야 노래 잘한다니까.
아, 일단
돈!
저 오만 원짜리 지금 팁 받은 거예요.
아, 이거 오만 원인데.
아.
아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피아노 뭐 줬어? 천 원짜리 줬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니, 봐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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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봐, 잠깐만, 잠깐만.
싫어. 나 빨리 챙겨야 돼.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내 뱃속에 있어요. 솔직해지세요. 나 돈 좋아해요. 여러분도 좋아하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노래를 하려고 하니까 너 빨리 들어가. 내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참나.
네, 한예정 제 후배이고 테너 성악가입니다. 동생이 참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마인드 너무 좋고요. 열려있고요. 그러니까 저랑 함께 이렇게 하죠. 자, 이제 저랑 같이 노래합니다. 이제 너무 철학적인 거 이제 막 계속 하면 힘들, 힘드니까 지루하니까 공연과 계속 접목을 시키는 거예요. 참고로 저 창법은 카운터 테너예요. 파리넬리 여성 소프라노, 남자가 여자의 어, 지금 이제 mistake한 거예요. 지금 연출인 거죠.
Como si fuera esta noche última
저거 즉흥이에요. 즉흥, 즉흥. 아, 저까지는 연습 안 했어요. 개새찌라고 하는 거예요. 개새찌.
자기가 해.
<laughs> 아. <laughs> 서로 낼름했어요, 지금.
여기 하십시오. 야, 그럼 내가 안 보이잖아.
자, 이게 공연이 스텝이 없다 보니까 힘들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자꾸 실수들이 나는데 공연 중에 이 티비 방송이 나온 거야. <laughs> 테레비 방송이 나온 거야. 원래는 이렇게 해주도를 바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그 순수한 결정체가 나올 때죠. 저기 뒤에 관에 올라가서 이제 자, 시작합니다. 저 관에 이제 리프트가 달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원래는 저 뒤에 현대미술 작품이 켜져야 되는 거고, 지금 이게 켜질 때, 이게 엉덩이 벗을 때 이 주위의 조명들이 다 켜져야 되는데, 아, 그게 미스테이크가 됐어요. 그리고 매핑이 돼서 이렇게 이 엉덩이 똥을 싸면 이 빛의 에너지가 이렇게 촥 해서 작품 켜지고 매핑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요. 제일 중요한 게. 어쨌든 다음 기회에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오늘 공연 재밌으셨나요?
자, 재밌었냐고?
오케이 구글, 모든 조명 켜. 에, 저 혼자는 아무것도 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불이 다 켜지면 이런 식인 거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계십니까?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순환 아니겠습니까? 정문으로 나가시고, 참고로 여기 뒤에는 진짜 오리지널이 있어요. 재밌는 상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뒤에 방 한 켠에 진짜 똥으로 그린 그림 오리지널 있고, 지금 여기에는 이제 디지털 그림만 있는 거예요.
한 이십 분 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공연이 끝났습니다.
아휴, 참. 공연 준비하면서 걱정 많았어요.
약 한 시간 반에 걸친 공연이 끝났습니다. 보여드린 이것 이외에도 여러 가지 또 연주들이 또 있었고 퍼포먼스가 있었습니다. 저에게도 인사 말씀을 한마디 해달라는 그런 부탁이 있어서 제가 나섰습니다. 여러 얘기를 했지만은 간단히 요약하면은 아리스킴을 도와서 이 천재 예술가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힘을 합쳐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과, 또한 한 발은 땅에 딛고 또 한 발은 구름 위에 두어야 하는 인생의 천리처럼 아리스의 예술도 너무나 너무나 앞장서서 가서 대중성을 상실하는 그런 일이 없기를 그렇게 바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하를 해주시고 격려를 해주신 만큼 분명히 아리스킴의 천재성이 곧 빛을 발휘할 날이 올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권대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권대혁티비 꼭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뭐 우리 아리스가 꼭 그 환경 문제를 갖다 생각했다기보다는 예술론으로서 여러 가지 새로운 그 시도를 좀 하는 우리 아리스의 그 천재성과 그다음에 예술성을 많은 분들이 좀 그걸 갖다가 좀 인지를 좀 하고 또 아리스를 많이 그 초청을 해서 그 공연을 좀 시켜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아, 늘 저희 그 학교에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아리스의 그 실험적인 정신이 어, 어떤 어, 의미를 어, 더욱더 가질 수 있도록 어, 그런 우리 사회가 어, 좀 그런 긍정적인 어떤 시각으로 좀 봤으면 좋겠고요. 어, 하여튼 어, 뭐 다소 뭐 어떤 모든 모든 그 예술이 다 그렇죠. 어, 그 당시에는 전부 다 이해를 못하는 어, 그런 것들이 일 세기나 또는 이 세기 이후에 어, 그렇게 빛을 보듯이, 다만 뭐 제가 바라는 것은 아리스는 그렇게 늦으면 안 되고 당대에 좀 빛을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저 많은 어, 어, 여러분들 소원도 해주시고 저도 열심히 좀 힘 자라는 데까지 돕도록 하겠습니다.
당대에서 빛 보겠습니다, 회장님. 정말 저를 위한 말씀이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그러니까 이것을 아무런 지식이 없이 그냥 이 영상을 보면 미친놈 또라이가 되는 거고, 저는. 어, 그냥 어떠한 이, 그래요. 이 연주를 벗어나서 저는 인간의 그 삶과 애환을 담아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아리쇼예요. 뭐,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똥 싸는 거 올리고 그림 그리고 열몇 명이면 <laughs> 다 뭐 미친놈 또라이다 왜 막 신고한다 막 그러잖아요. 다 의도한 거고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 지켜볼 겁니다. 여러분들 댓글을. 그리고 그 댓글이 점점 긍정적으로 변하게 만들 겁니다. 제가 싼 똥은, 그리고 그 싼 똥으로 그린 그림은 분명히 가치가 있습니다.